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. 오늘은 소리아라는 꽃이 저도 처음 들어보고 처음 키워보는 건데요. 며칠 전에 이제 화원에 갔다가 꽃 색깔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, 여기 보면 볼수록 또 색깔도 특이하고 가는잎 후룩스 색깔보다 조금 더 진하고, 그 다음에 이 색깔을 청보라 색깔이라고 해야 되는지 또 블루라고 해야 되는지 아무튼 조금 색깔이 특이하고 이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덩쿨성 식물이고 조금 늘어뜨려서 키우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꽃이 이렇게 뭐 앞을 본다든지 하늘을 본다든지 이런 게 아니고 밑에 이렇게 대롱대롱 조롱조롱 <laughs> 대롱대롱이라 그래야 되나 조롱조롱이라고 해야 되는지 아무튼 이렇게 조롱조롱이 맞는 것 같아요. 조롱조롱 매달려 있어요. 그래서 이 꽃 잎을 보려면, 꽃 모양을 보려면 조금 밑에서 이렇게 쳐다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높은 화분에 약간 제가 철사를 이렇게 조금 감아줬는데요. 이게 이제 덩쿨성 식물이고 이렇게 좀 힘없이 늘어지다 보니까 이 꽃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꽃을 좀 이쁘게 보려면 조금 이렇게 늘어뜨려서 철사를 감아서 조금 힘있게 받쳐준 다음에 이렇게 늘어지는 꽃을 좀 보려고 이렇게 한번 감아줬고요. 이 옆에는 아직까지 이렇게 조금 길게 자라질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라는 거를 보면서 또 철사를 나중에 차츰차츰 한 번씩 이제 감아주고, 그래야 꽃 모양도 또 이렇게 정확하게 볼 수가 있고요. 조롱조롱 매달려 있는 모습을 또 보면서 이게 또 꽃이 활짝 피면은 별 모양 같아요. 이렇게 조금 덜 폈을 때는 블루 종 모양인데, 파란색의 종 모양인데, 또 이게 활짝 핀 모습을 보면 앞에서 보면은 또 별 모양이거든요. 그래서 색깔도 또 신비롭고 모양도 좀 이쁘고 이렇게 버찌 열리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가닥 네 가닥으로 돼서 이렇게 조금 내려오면서 종 모양으로 진짜 이렇게 좀 달랑달랑 하는 종 모양으로 이렇게 피거든요.
아쉬운 점이 있다면 조금 이렇게 밑을 향해서 꽃이 피기 때문에 정확한 꽃 모양을 이렇게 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큰 잎들은 좀 중간중간에 따주면서 이렇게 기르고 있거든요. 이 아이를 심은 지는 한 4, 5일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지금은 이제 안착이 돼서 조금 생기 있게, 요 앞에 영상을 보시면 조금 늘어져 가지고 힘이 없어 보이고요. 지금 요 모양을 보면 안착이 돼서 지금 조금 생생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그러지 않고 목대로 키울까 생각을 했었는데, 이게 이제 뭉쳐서 이렇게 피니까 그렇게 막 하늘하늘 이쁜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늘어지게 키우려고 마음을 먹었고, 요 옆에 다 이렇게 자라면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현애식으로 곡을 잡아서 이렇게 키워볼 생각이에요. 요거는 이 소리아 꽃이라는 꽃말을 찾아봤는데 이름이 유래된 것을 좀 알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그렇게 자료가 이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제 생각에는 이게 종 모양이라서 진짜 소리가 날 것만 같은 그런 모양이라서 아마도 소리아라고 짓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니면 또 어쩔 수 없고요. 이 소리아꽃은 여름꽃이라고도 하고요. 또 베란다에서 이렇게 심으신 분들 보면은 봄부터 시작해서 가을까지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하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위에 지금 늘어진 가지 철사 감은 요 위에는 지금 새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덩쿨성으로 자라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꽃몽우리를 물고 있고요. 꽃을 판매하는 곳이나 또 이렇게 화원 같은 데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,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계속적으로 볼 수 있어요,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중간에 꽃대를 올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꽃이 없다가 이제 꽃대를 다시 올려서 피는 동안 그 기간이 한 달이 될 수도 있고요. 한 달이 안 될 수도 있고, 그렇게 중간에 꽃이 없는 기간을 거칠 수가 있어요. 계속적으로 이어서 필 수는 있겠지만 제가 키워보니까 찔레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이어져서 피지는 않고요. 중간중간 텀을 두면서 자라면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을까지 꽃을 볼 수가 있어요.
요 아이는 며칠 전에 산수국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. 그때 또 소개시켜드릴 때보다 꽃이 너무 이쁘게 펴서, 또 제가 그 산수국 심었던 화분이 좀 큰 듯해서 다른 거 심느라고 또 분갈이를 했거든요. 근데 이게 꽃이 피어 있을 때 분갈이를 하면은 조금 위험하긴 한데 위험을 감수하고 또 분갈이를 해서 조금 작은 분에 이제 다시 옮겨 심었거든요. 근데 또 지금 꽃이 제일 만발하고 색깔도 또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피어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, 요거는 바로 전 영상 제가 이제 루비 페랭이 소개를 시켜드렸었거든요. 지금 안착이 돼서 조금 더 이쁜 모습인데, 제가 이제 그늘에서 안착을 시켜보니까 조금 꽃 색깔이 옅어졌어요. 그래서 빨강에서 조금 진분홍으로 왔거든요. 조금 더 이제 햇빛을 보면 또 빨강으로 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애들 이제 해충들 예방을 하거나 아니면 또 이제 작은 화분은 또 조로로 물을 주기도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조로로 물을 주다 보니까 조금 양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이제 압축식 분무기를 한 세 번째, 지금 세 번째, 네 번째인 것 같아요. 네 번째로 구매를 했는데 이제 딱 마음에 드는 아이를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도 또 이런 압축식 분무기를 또 찾으시는 분들은 또 참고가 되시라고 제가 여러 번 또 실패한 후에 이 아이를 또 만난 거라서 너무 좋아서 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광고가 아니고 제가 그냥 써보고 좋아서 그냥 여러분, 제가 이제 몇 가지를 조금 저렴한 거를 똑같은 쿠팡에서 구매를 해서 이제 써봤는데요. 이게 압축식 분무기인데 몇 초 지나지도 않아서 그냥 꺼지거나 이게 압축이 잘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. 또 마트에서 그냥 그 생수병에다 헤드만 있어서 이제 거기에 끼워서 쓰는 것도 제가 사다가 해봤는데, 그것도 이제 압축도 안 되고 물이 막 뒤로 새고 제가 쓸 줄을 몰라서 그러는 건지 몰라도 이 분무기 하나 사는데 진짜 몇 번을 실패를 한 다음에 이 아이를 만난 건데, 제가 이제 이 아이를 만나고 나니까 다른 곳에 이렇게 쓰시는 거를 보면은 이게 눈에 띄더라고요. 다 남들은 또 좋은 걸 다 알았었는데 저는 이제 알아서 여러분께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또 가격은 조금 일반 시중에 있는 것보다는 약간 좀 가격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3리터짜리를 한 23,000원 정도, 2만 그렇게 할인해서 구매를 했는데요. 여러분들은 또 여러 군데 찾아보시면 이제 이게 리터당 이렇게 크기별로 금액이 또 있어서 여러분들은 이제 쉬운 거 찾아서 쓰시면 되고요. 제가 여러 번 실패를 한 후에 요 아이를 만난 거라서 여러분도 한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. 요 아이가 제가 이제 펌프를 한 15번에서 20번 정도 이렇게 펌프한 상태고요. 요거는 이제 위로 버튼을, 손잡이에 있는 버튼을 위로 올려서 고정을 시키면 계속적으로 물이 나오고, 또 압력이 너무 세다 싶으면 요 옆에 요거를 조금 살짝 눌러주면 바람이 조금 빠지거든요. 이렇게 조정해서 쓰시는 거고, 제가 여태까지 샀다가 반품한 게 여러 개 있는데 그런 아이들보다는 조금 시간이 긴 것 같아요. 제가 별거를 다 광고를 해주고 있네요. 아무튼 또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 잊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